내 아치약을. 주원아, 지금 어디 가?
어, 병원.
병원에 왜 가?
어, 눈, 눈 치료하려.
눈 치료하러 가?
응.
주원아,
응.
엄마 아빠 없이 주원이 혼자 수술실에 잘 들어갈 수 있어?
응. 어,
주원이 일어나면 엄마 아빠가 금방 올 거야. 주원이 용감하게 할 수 있어?
주원이 혼자 들어간다고?
응.
엄마랑 같이 들어갔다가 나오면 되지.
엄마는 거기 못 간대.
왜?
어린이집처럼 애기만 가는 데래.
왜 애기만 간대래?
어, 선생님이랑 같이 가는 거래. 할 수 있어?
어.
진짜?
어.
안 울고?
응.
안 울고 잘할 수 있지?
아니, 울고.
안 되지.
되지.
엄마가 안 울면 주원이 갖고 싶은 거 사줄게.
젤리 이만한 거?
그래? 어?
지금, 지금 주사 안 맞고 다음에 맞는 거야?
주사 오늘 밤에.
밤에?
응. 주사 밤에 맞아야지.
왜?
왜? 안 맞게?
주원이 여기 한숨 자고 갈 거야?
어, 여기 두 밤 자고 갈 거야.
맘?
응, 주원아.
왜, 왜, 왜? 잘 되지, 사만.
선생님 따라가, 주원아. 그게 뭐야? W. W 모양이야? W, 맞아. 그건 뭐지? 네 개.
알록달록 빼고.
그게 뭐야? 하나씩 해야지.
자,
하나씩 해야지.
엄청, 엄청 멋지지?
응.
자,
어, 그렇게 하면 부러져.
지 주라 말이잖아,
주사 맞은 선생님 말고 아까 남자 선생님 봤잖아.
응?
남자 교수님 봤잖아. 주원이 눈 이리저리 봤던 선생님 기억 안 나?
그 선생님이 내일 수술해 주실 거야.
내일?
응, 한숨 자고.
지금 말고?
어, 지금 말고. 오늘은 그냥 밥 먹고 코코하면 돼.
왜?
내일 한대. 내일 아침에 한대.
네. 갈 때요, 집에 갈 때?
내일 아침에. 내일 아침에 하고 한, 한숨 더 자고 내일 다음날 가는 거야.
집에, 응. 집에?
응.
맞아?
응.
이거 어떻게 꽂아?
엄마 꽂아줄게. 지렁이 젤리 살 거야?
응.
알았어. 이거.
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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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.
그거 하나만 사면 돼?
응.
응.
아니, 이거. 이게 제일 맛있겠다.
그게 더 맛있겠어?
응.
또.
어. 수단 젤리가 어디?
또 다 젤리는 하나만 사는 거지.
그리고 또 뭐 사지?
이제 필요 없어?
이거 아빠 라면?
아니, 아빠는 없는데 무슨 아빠 라면이야. 그거만 사면 돼? 고래밥 안 사?
뭐야? 뭐야, 어디서?
여기.
어디? 뭐야, 밥? 살래. 응.
엄마 꺼내줄게.
알았어. 주억인 주원 주라 맞았습니다.
응.
아니, 엄마가 들어.
엄마 들어? 이거면 돼? 두 개면? 끝?
그리고 오렌지?
아니야, 무슨. 티비 하나만 볼 거야?
응.
조이 잘할 수 있지?
응.
화이팅! 하이파이! 야! 조이 눈 뜨고 보고 있어?
응.
잘 보여? 뭐 달라고?
진홍 젤리.
밥 다 먹고 약 먹고 지렁이 젤리 먹을까?
어.
알았어. 아, 여기 봐봐.
아, 밥 어딨어? 조니가 봐야지. 눈 살살 떠. 응. 옳지. 아이고 잘 먹네. 지렁이 젤리 먹고 우리 어제 사온 양파 과자도 먹을까?
응?
양파 까까. 조니 어제 과자 뭐 샀지?
구해봐.
또.
이거 몰라. 나비야, 너왜
이리 날아오너라. 그 다음 뭐야?
눈물?
노랑나비.
갈색 나비,
에? <laughs> 갈색 나비가 어딨어? 노랑나비. 그 다음.
파랑 나비.
에?
<laughs>
<laughs> 에, 네 맘대로 부르기야? <laughs> 주원아, 눈이 어떤 거 같아?
음, 좋은 거 같아.
좋아진 거 같아?
응, 응, 응,
이제 안 아파? 괜찮아? 밥 잘 먹고 약 잘 먹으면 낫, 낫는 거지.
응,
선생님이 울면 더 아프다고 했지?
응, 응.
그치? 어떻게 할 거야, 그러면?
주사 맞아야지.
주사를 맞을 거야?
응, 응,
아프게 또? 주사 안 맞고 안 울면 안 아파, 이제.
응, 응,
알겠지? 주원아, 배 맛있어?
응.
아빠가 갖다 줬잖아. 아빠 고마워, 한번, 한 번에.
아빠 고마워.
잘 먹을게.
잘 먹을게.
<laughs> 천천히 뛰지 말고.
왼쪽으로 가야 돼. 쭉!
응, 쭉 가.
쭉 가.
응.
쭉, 그래서 쭉 가야 돼?
응.
이쪽으로 어디로 가야 돼?
엘리베이터 눌러봐.
어디를 가?
저기. 버튼 저기 있잖아. 눌러. 저기 버튼 안 보여? 여기, 여기 있잖아.
아무튼 이거
응. 내려가는 거.
내가 이거 이거 딱 누르면 돼?
응. 꼭 눌, 꼭 눌러. 옳지.
빨간색이 들어왔지?
어, 빨간색이 왔다는 뜻이야. 타자.
이 사람 없다.
사람 없네. 어디로 갈까요?
이 층?
일 층 눌러.
이 층.
주원이 이제 안 아파?
응.
댄스 한번 춰줘 그럼.
응?
춤 한번 춰줘.
짠찐 짠찐 짠찐.
<laughs>
옷이 엄청 많아.
꽃이 엄청 많다. 예쁘다, 그치?
다른 것도 뭐.
다른 것도 보자.
우와.
너무 멋지다.
하나씩.
어, 기린도 있네?
그래는
기린도 있고. 또, 또,
코끼리, 어, 호랑이.
호랑이, 달도 있고.
여기 잘 있다.
응, 달이 있네.
음,
전 이거 뭐야?
뽀로로 안경.
뽀로로 안경이야? <laughs> 귀여워. 만지지 마. 무섭지 않았어, 오늘은?
무서, 눈 치료한 것은 무섭고, 엄마가 안아주는 건 괜찮고,
응. 괜찮았고, 또?
티비 보는 거는, 음, 티비 보는 것도 괜찮아.
응. 티비 보는 것도 괜찮아? 눈 치료하는 건 무서웠어?
응,
엄마가 옆에 있었지, 그래도.
응,
엄마가 주원이 일어나면 옆에 있는다고 약속했지?
응,
그래서 엄마가 있어서 괜찮았어?
응,
음, 주원이 오늘 너무너무 잘했어.
응.
주원이 사랑해.
저기 동그라미가 두 개 있다.
응. 이제 얼른 코코하고 내일 아빠 만나자. 알았지?
아빠 집에 가고 싶어.
어, 내일 아빠가 데리러 온대. 주원이 사랑해.
종원이 안 사랑해?
안 사랑해?
응.
그 엄마 집에 갈까?
아니.
저희 좋은 꿈 꿔.
응. 잘 자.
잘 자.
응. 자상한 뚜루루뚜루
자,
바닷속 뚜루루뚜루 할머니 상어
기분 좋아?
할아버지 상어.
벌레 없애는 약이지?
응.
하나 더 있어.
이거는
진통제 안 아프게 하는 약.
옳지. 하늘. 옳지. 하늘 봐. 눈 떠야지. 눈 떠야지. 옳지. 눈 감고 있어. 옳지. 잘했어요. 엄마 봐봐. 잘했어.